<laughs> 멘트 앞에 멘트 쳐야 되거든요.
자, 꾸까저씨 멘트 칩시다.
아, 안녕. 우리 게임해.
아니 날먹하네.
와, 진짜.
왜?
<coughs> 날먹하는 거 봐라.
왜?
자, 내가 할게 차라리.
그래, 먼저 해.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합방은 갈틱폰 저는 요리니코.
아저씨 마이크
안 떨어? <laughs> 안 떨어?
와.
마이크 다 끊겼는데?
어?
아, 폰이네.
유리님의 텐션이 높고 꾸까지는 날먹하고 있고.
어. 아, 나도 다시 할게. 아, 나 다시 할게. 아.
알겠어, 알겠어.
안녕. 나 안티팬 TV 또는 큐케라고 해. 반가워.
이거 진짜.
뭐가 다른 거지?
아니
대체 뭐가 다른 거지?
자, 아무튼 갈틱폰 우리 모두 이제 뭐냐 스트리머 니코라는 요리 니코라는 분이랑 같이 하게 됐는데요. 합방 게스트고요. 아, 그렇다고요. 자, 빨리 합시다. 너무 지체됐다.
A few moments later.
자, 첫 번째 문제.
아,
꾸까 아저씨. 아, 안 왔는데 꾸까 아저씨.
국가 아저씨?
그러니까
나는 오긴 했는데 뭔가 이상한 것들이 왔어. 우리들 짱. 저걸 어떻게 봐? 알아봐? 저거 어떻게 알아봐?
아, 되게 저렇게
귀여워. 내 그리고 오!
이렇게 안 했는데.
오! 오!
오.
어, 이게 다야? 더 안 나? 어, 나온다.
아,
뭐야? 대머리가 됐어. 뭐야?
왜 저렇게
죄송해요. 나 바꿨어.
아니! 아니! 급들급들 야한 지렁이.
아, 설마 내가 그랬.
이거 딴 거 같어.
죄송합니다.
아, 이거였어?
씨발 이거 뭘로 하겠지 존나.
뭐?
아니,
냐?
아니 진짜.
어우, 무슨 소리? 나 이 지렁인데. 오야, 오야.
오.
오야.
어디서 바뀐 거야, 근데 이게? 어? 아, 여기서 바뀐 건가 설마?
아, 이거 안 되겠네요.
잠깐만.
왜 안 돼? 나 남자야. 왜 안 돼? 아니, 그거를 또 저렇게 제목을 적어. 어, 평범하다. 이제 여기서 평범해졌다.
막보는 어쩔 수 없어.
아, 지렁이에서 내가 됐어. 망치든 민추.
아, 저분.
아,
난 민뚜라고 했지.
안 하는데 나 저거.
나 저거 국가 아저씨 썼단 말이야.
저거 안 하는데.
나 여기서 뭐 국가 아저씨인 줄 알고 씨발 국가 아저씨 썼단 말이야.
아,
아니, 왜 난데?
니코님이 말
이렇게 받았어.
내리 찍어줬어.
조용히 하세요.
얘기하세요.
빼기. 아, 민뚜로 그랬는데 내가 돼서 또.
하지마구나 저게. 나 뭔지 몰라가지고.
나 저 헛소리 하지 마라 알고 있었어.
결국 끝마무리 또 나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돼. 꼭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어? 안 왔는데?
아, 안 왔대, 안 왔대.
안 왔다고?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다고?
안 온 거, 일단 여기서 그렇다 치고, TS 된 꾸까 아저씨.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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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저장! 다른 이름 저장.
아, 여기서 맞네. 그건 맞아.
아저씨 나도 보내줘.
무지개 깃털 닭.
아, 이거 나한테
와, 닭이 땅.
안 왔는데?
이제 치킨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안 왔는데?
앵무새.
아니, 완전 다른데.
도북을.
여기 있지도 않은데.
깜짝이야 줄 알았어.
너굴매.
너굴매? 아, 여기 나한테 온 것 같은데? 너굴맨.
오씨.
너굴.
이거는 그 너굴맨이 아니잖아.
참 고양이가 됐어. 이번엔 고양이야. 아, 너구리잖아. 아, 꼬리를 안 그렸다. 아, 꼬리 안 그렸다. 거실에서 공부하는 개구리.
난 여기서 실수했어.
나 이거 초록색 나오면 또 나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에.
A few moments later.
좋았어, 좋았어. 아,
뭔지 몰라서 패스. 뭔지 모른다니.
이거 나한테 온 거야?
아, 이거 나한테 왔어? 왜 몰라?
이거구나.
이게 나한테 온 거야? 왜 몰라, 쿠카 아저씨. 이게 나한테 온 거야? 예.
근데.
물음표 그 자체가
아, 저거 뭔데? 아, 겁나 잘 그렸다 이거.
뭔데?
예.
아, 근데 뭐야?
아니, 나 이거
저걸로 이상하게 왔다고.
나 저들을
저거 씨.
민주가 문제였네.
어,
이것도 못 쓰겠구만, 씨발.
아, 눈동자 아웃 뭔데?
눈동자 아. 저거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저거 나한테 왔다고.
하트.
하트눈.
아, 너무.
저거 나한테 왔다고. 내가 이렇게 그렇다고 그랬어.
응기. 아, 이 얼굴의 주인이 누군지 몰라. 이 얼굴의 주인 누군지 몰라.
일단 파란 손이라 아닐 듯.
아니, 그
대나무 헬리콥터. 오, 생각보다 좀 오래가네. 오,
주제가 헬리콥터로 들어가긴 했어. 아, 이거였어?
야.
어, 나 이거 안 왔는데?
나도 안 왔는데 이게 왔어?
왔어.
이게 왔었어? 뭐야? 이게 왔었어?
야, 민수야.
안 왔는데 나도.
저기요.
아, 여기서 이렇게 됐구만.
예.
저장, 저장.
쓰세요. 아저씨 저거 썸네일로 꼭 쓰세요.
그럴까?
저거 썸네일로.
아, 저거 뭐야? 와! 이걸 썸네일 쓰라고?
자꾸 파괴하고 있어.
성리가 됐어.
좋았어, 좋았어. 선비. 와, 좋은 마무리였다. 아, 이거 마무리가 좋았다.
아, 저장, 저장.